인구 감소 대책, 이거는 참 여러 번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옛날에는 나이 들면 결혼하고 애 낳고 이게 당연한 거로 여겼다고. 지금은 나이가 들어도 결혼 안 하고 나 혼자 재미있게 살다 간다는 풍조가 팽배해요. 특히 캐리어 우먼들이 그래 많아졌어요. 옛날에는 여성들은 사회활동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결혼하고 하우스와이프로 하는 게 대다수였는데 지금은 캐리어 우먼들이 대부분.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산다. 뭐 남편도 이세나 마나 결혼 안 하고 동거하고 애 안 낳는다. 이 풍조가 팽배해요. 그 사회 풍조부터 바뀌어지지 않으면 그 인구 감소 대책이 안 나옵니다. 두 번째가 그럼 결혼하고 애 놓고 살려면 집이 있어야 되는데 집값 대책이 안 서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애 낳아놓으니까 육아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육아 문제가 보통 힘든 일이 아니라 옛날에는 10명 낳아놓고 저끼리 앉아서 뭐 다 컸죠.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. 한둘이 낳기 때문에 전부 왕자 공주로 다 키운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육아 문제가 복잡해요. 비용도 많이 들고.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성들 결혼해서 애 낳고 휴직하고 돌아오면 얼마나 눈치 줍니까? 그런 경력 단절 문제도 국가적으로 해결해야 돼요. 그런 문제가 해결 안 되고 돈 1억 더 준다? 1억 준다고 해서 애 낳는 사람 없어요. 그냥 낳고 살다가 그냥 부가적으로 받는 거지 돈 가지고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.